또 작은 동물 이런 애들도 있는 거예요?
분양하는 거냐고요?
예, 예.
예, 다 분양하는 거예요.
아, 애기랑 같이 키울 수 있어요? 애기 있는 집에서 못 키우죠.
애기 있는 집에서는 못 키우는 게 아니라 그냥 부모님이 키우시는 거죠.
아, 아 근데 이제 얘네를 그 가둬놓으면 좀 불쌍하니까 꺼내놓으면.
네. 꺼내놓는 건 좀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어, 잠깐만. 보관 이상. 한 것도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있긴 있는데 그냥 귀여운 애들이 많네.
아, 이거군요.
음.
아, 약간 도마뱀 같은 애들만 이렇게 있구나. 파충류.
아, 이런 거 좋아하세요?
예, 이 모델, 프라모델도 좋아하고 사실 이런 파충류도 좋아하고요.
<laughs> 아, 네.
근데 우연히 어, 오늘 들르다가 눈에 띄어가지고 사장님 말씀도 나누고 하다 보니까 딱 눈에 꽂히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가지고 사실 흔하게 볼 수 있는 소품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근데 이거를 추가로 더 들여오실 계획이 없으시다고 하셔가지고 좀 기왕이면 조금 더 일 대일 스케일로 그렇게 원했었거든요, 사실은.
<laughs> 네, 그쵸. <laughs> 네. 아,
근데 그게 어렵죠, 수급이 아무래도.
글쎄요, 그거는 가봐야지 아는데, 네.
아, 아니면 사장님이 그때그때 이제 발주처에다가 요청을 하시는 거예요?
없을 수도 있고.
분기면 분기면 반기면 반기별로 수량을.
어, 아니요, 그, 떼주는 업체가 따로 있어요. 그냥 거기 가서 있는 거 제가 그냥 가져오는 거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다른 뭐 이런 것 전문으로 하는 distributor들이 있으면은 그쪽에 또 의뢰를 하셔가지고.
음, 그렇죠. 예. 예. 거기도 이제 도매 전문으로 하는 곳이 있어서.
음, 그렇군요.
네.
사실 꼭 너무 꽂혔었어요. 요것도 하, 욕심 같아서는 정말 키우고 싶어요.
네.
그런데 뭐 이거는 너무 가격이 비싼 고, 고사양이고, 아까 요 baby tongue, 그 베, 그 baby blue tongue 같은 경우에는 되게 귀여웠었는데 마음은 앞서는데 선뜻 용기가 안 나요, 사실은.
<laughs> 네. 네. 음, 이건 좀 고민해 보세요. 네.
예, 진짜. 왜냐면 하나의 생명체이기 때문에 얘를 욕심 같아서 즉흥적으로 했다가 얘를 또 어떻게 방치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그쵸. 네.
그래가지고 민감한 아이고 또 그래가지고 근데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도 다른 카멜레온이나 이런 거보다는 확실히 수월하게 키울 수가 있다고.
음. 확실히 나요. 카멜레온은 키우기 어려워요.
그렇죠.
초보자는. 네.
음, 그래서 어차피 저도 이 근처라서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가끔씩 구경도 하고 그러려고.
네. 네.
근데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이 친구 사진이 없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래서요.
음.
아, 아무튼 귀한 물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 예.
잘 쓰겠습니다.
네.
예, 수고하세요.
종종 들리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음.